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 네, 다 찾으신 줄 알고 우리 없으신 분들은 앞에 있는 피피티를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함께 한 마음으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음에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더라. 여러 사람이 오래 먹지 못하였음에 바울이 가운데 서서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 말을 듣고 그레데에서 떠나지 아니하여 이 타격과 손상을 면하였더라면 좋을 뻔하였느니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리라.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그런즉 우리가 반드시 한 섬에 걸리리라 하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에도 주님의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보통 우리 사람들 인, 인간의 인생을 이제 바다를 건너는 항해에 많이 비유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인생의 항해길을 이렇게 항해할 때 맑은 날만 있으면 참 좋겠는데 언제나 광풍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광풍은 꼭 하나만 오는 게 아니라 겹쳐서 올 때가 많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암에 걸렸는데 사업이 부도난다거나, 여러분 이런 일을 겪게 되면 그게 얼마나 힘들겠어요. 예전에 한 권사님이 남편이 소천한 날 그 소식을 듣고 달려오는 아들이 교통사고가 나서 함께 하늘나라로 가는 그런 이야기를 들은 적도 있어요. 여러분 그러, 그렇게 따지면 이런 이야기들은 사실은 우리 주변에 참 많이 벌어지는 것 같습니다. 어쩌면 이 자리에도 그런 애통한 심정을 갖고 있는 어떤 성도님이 계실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럴 때, 광풍을 만날 때 우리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 하나님이 왜 우리에게 이런 일을 맞이하게 해주셨을까? 왜 우리에게 이런 고난을 주셨을까? 이 고난을 어떻게 헤쳐나가야 할까? 이런 온갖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인생의 항해길에서 풍랑을 만날 때 또는 고난과 역경 앞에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는 게 있어요. 무엇이냐면 여러분, 고난을 그냥 고통, 고난으로 가만히 두면요 그냥 고통이 되지만, 저는 고난이 우리를 성장시킨다고 그렇게 생각하면 이 고난이 우리에게 성장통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이 로마로 호송되어 가는 길이에요. 생각을 해보면 너무 안타깝죠. 왜냐하면 바울은 참 전도 유망한 청년이었고 남들에게 다 인정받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세월이 흘러 흘러 지금은 죄수의 몸으로 이제 로마로 호송되어 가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다가 또 바다 위에서 유라굴로라는 큰 풍랑을 만나서 이제 죽게 된 상황, 참 절망적인 상황이죠. 근데 재미있는 건 함께 배를 타고 이제 있는 모든 사람들은 풍랑 앞에서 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야, 우리 인생 다 끝났어 라고 고백을 하지만 오늘 본문의 바울은 두려워서 숨거나 떨지 않아요. 오히려 그들 앞에서 일어나서 그들을 안심시키고, 그리고 이 모든 사건 배후 뒤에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증언하며 자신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남기고 있는가? 여러분, 인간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인생 가운데 광풍을 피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분명한 건 그런 어려움, 고난 앞에서 세상 사람들은 절망하고 주저앉을지 모르나 주님의 자녀이며 성도라는 사명을 가진 우리에게는 정말 사명과 어떤 확신과 그런 믿음이 더 명확해지는 시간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바라기는 여러분, 우리가 이 질문을 스스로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고난 앞에서, 어려움 앞에서 성도로서의 사명과 믿음이 더 명확해지고 있는가? 아니면 그저 그 고난 앞에서 두려움과 절망에 빠져 있는가? 여러분, 사도 바울과 같이 어떻게 하면 우리가 그 유라굴로라는 광풍 앞에서도 우리가 절망하지 않고 성도라는 사명이 확고해질 수 있으며 그런 고난 앞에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 오늘 말씀을 통해 짧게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읽진 않았지만 십팔 절과 십구 절 말씀을 한번 다 같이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우리가 풍랑으로 심히 애쓰다가 이튿날 사공들이 짐을 바다에 풀어버리고 사흘째 되는 날에 배의 기구를 그들의 손으로 내버리니라. 아멘. 여러분, 인간이 극한의 상황이 되면 자신에게 정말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고 결정하고 나머지 쓸모없는 것들은 다 어떻게 해야 돼요? 버려야 돼요. 여러분, 집이 막 불타고 있는데 안에 갓난아기랑 그리고 어제 산 큰 티비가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뭐 갖고 나오시겠어요? 애 데리고 나와야죠. 분별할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본문에서 사공들이 유라굴로라는 큰 광풍 앞에서 바다의 모든 짐을 다 풀어버리는 거예요. 왜 그런 겁니까? 극한의 상황 속에서 자신들이 살아가기 위한 필수적인 것들을 제외하고는 다 바다에 번, 던져버렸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배를 가볍게 해야 풍랑을 견디고 이 배가 어떻게든 이제 땅 위에 걸칠 수 있을 것 같다는 그런 분별력이 오니까 뭘 버리고 뭘 취할지를 빠르게 결단하고 선택하는 거죠. 근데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똑같다는 거예요. 인생의 항해 속에서 풍랑을 만나는 순간 무엇을 붙잡고 무엇을 버려야 하는지 분별하고 결단해야지. 이거를 죽음 앞에서 분별하지 못한다면 여러분 얼마나 큰일이겠습니까?
제가 죽음을 앞둔 성도님들을 가끔 찾아가서 심방하고 기도해 드릴 때, 그리고 또 침상 위에서 호스 꽂고 아무 말도 못하시는 성도님들 기도해 드릴 때 제가 가끔 그런 걸 느껴요. 이렇게 기도를 해주시면 대부분 그렇게 아프고 죽음을 앞둔 성도님들이 기도를 해드리면 받을까요, 안 받을까요? 대부분이 받으세요. 아멘이라고 말을 하지 못하는 분들도 반응하세요. 저는 그걸 보면 뭘 깨닫냐면 진짜 죽음 앞에서 돈을 선택하는 사람들은 좀 많지 않다라고 생각해요. 뭐 제가 아직 그만한 큰 부자를 만나지 못해서 그런 걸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이 그렇게 기도를 해드리면 예수님, 예수님 붙잡으세요. 도와달라고 해주세요. 그러면 정말 가냘픈 목소리로 도와주세요 주님, 이렇게 고백하시는 성도님들이 대부분이에요. 뭐냐면 정말 죽음 앞에서 분별할 수 있는 거예요. 광풍, 큰 광풍 앞에서 분별할 수 있는 거예요. 침상 위에서 죽음이 가까이, 가까이 오시는 분들 더 간절히 기도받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제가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여러분, 어쩌면 그분들보다 그 죽음이 우리 앞에 더 가까이 와 있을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럼 여러분, 우리가 뭘 준비하겠어요? 죽음이라는 그런 풍랑 앞에서 우리가 뭘 버리고 뭘 취할지를 우리가 분별해야 할 줄 알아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떤 책에 이런 문구가 있더라고요. 영원한 것을 취하기 위해서는 영원하지 않은 것들을 버릴 줄 알아야 한다. 여러분, 다시 말하면 믿음으로 천국에 들어가야 하는 사명과 믿음을 가지고 있는 성도라면 죽음의 풍랑 앞에서 세상적인 것들은 버릴 줄 아는 용기와 결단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멘이시죠? 그때부터 우리는 고난과 풍랑 앞에서 담대할 수가 있는데, 죽음이 우리 앞에 이만큼 다가왔는데 우리는 그것을 분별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앞서서 계속 말씀드렸어요. 광풍은, 풍랑은 지금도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어요. 그럼 우린 뭐 해야 됩니까? 그 앞에서 뭘 취하고 뭘 버릴지를 우리가 늘 분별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바라기는 오늘 이 새벽에 그 분별력이 우리 마음 가운데 새겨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상 것을 취하고 돈을 취하고 내 눈앞에 보이는 걸 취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먼저 취할 줄 아는 자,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먼저 붙잡을 줄 아는 그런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사도 바울은 어떻게 풍랑 앞에서 담대할 수 있었는가? 우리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그런즉 우리가 반드시 한 섬에 걸리리라 하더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 바울이 담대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이 바울에게 주신 말씀이 있었어요. 뭐라고 말씀해 주세요? 이십사 절에 보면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 그들 다 내게 주었고, 그리고 하나님이 뭐라고 합니까? 한 섬에 반드시 걸리리라고 말씀하여 주셨다는 거예요. 다른 게 아니라 지금 사도 바울은 주님이 주신 말씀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상황은 뭐예요? 광풍이 불고 배가 막 뒤집히려고 하고 사람들은 벌벌 떨고 있는데 바울 마음 가운데 뭐가 있어요? 주님의 약속의 말씀이 있고 그 눈에는 뭐가 있, 뭐가 보여요? 광풍이 보이는 거, 광풍이 보이는 게 아니라 그 뒤에 계신 하나님이 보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담대한 것 아닙니까? 여러분, 이런 담대함이 우리에게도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얼마 전에 소천하신 우리 성도님 한 분의 이야기를 제가 들었어요. 집에 이제 막 이제 아파서 누워, 누워 계신데 이제 막 눈을 들어서 이제 정말 막 이제 숨이 헐떡헐떡 넘어가려고 하는 그 순간 이렇게 눈을 들어서 계속 주변을 두리번 두리번 거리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버님을 모시고 있던 며느님, 며느리, 며느리 성도님께서 아버님한테 아버님 뭐가 보여요? 그러니까 이 아버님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내 사람들이 있다고 그렇게 얘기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사람들이 몇 명이나 있어요? 그러니까 한 천 명쯤 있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대요. 그래서 이 어머니가, 이 며느님이 아버님 그 지금 그 사람들 뭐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전쟁 준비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셨대요. 그랬더니 이 며느님이 계속 너무 궁금하니까 물어보셨대요. 아버님 그 많은 사람들 그럼 아버님 편이에요? 나쁜 놈들이에요? 그러니까 이 성도님께서 내 편이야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럼 아버님 전쟁에서 이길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그 가냘픈 손을 이렇게 드시더니 그럼 할 수 있지 그렇게 말씀하시고 돌아가셨다는 거예요. 제가 그 이야기를 막 듣는데 아 진짜로 영적인 전쟁이 우리 주변에 펼쳐지고 있구나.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막 그 성도님은 죽음을 앞두고 계세요. 그리고 지금 뭔가 전쟁이 펼쳐질 것 같은 그런 지금 상황을 인지하고 계신 거예요. 그런데 그런 가운데서 이 성도님이 막 두렵거나 무섭거나 그런 말씀 하나도 안 하셨대요. 나는 할 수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죽음 앞에서 두렵지 않을 수 있는 그 용기와 담대함이 어디서부터 비롯되었을까? 저는 다른 것이 아니라 그 눈앞에 보이는 천군 천사들이 내 편이라는 확신과 믿음을 가질 때 죽음이라는 그 어려움 앞에서도 고난 앞에서도 두렵지 않다라고 외칠 수 있는 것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죽음 앞에서도 나는 두렵지 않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인생이 얼마, 여러분 얼마나 복된 인생입니까? 가야 할 길을 알면 두렵지 않아요. 그리고 그 길 끝에 무엇이 있는지를 아는 사람은 주저함이 없습니다. 대릉선수촌에서 많은 선수들이 막 피땀 흘려가며 노력을 하잖아요. 얼마나 고통스럽고, 여러분 그 스케줄을 보면 얼마나 고통스러워요. 얼마나 힘듭니까? 그런데 이들이 연습을 포기하지 않는 이유가 뭐예요? 그 끝에 뭐가 있는지를 아니까. 그리고 자신들이 하고 있는 이 훈련의 방향이 분명하니까 이들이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지금 사도 바울이 풍랑 앞에서, 죽음의 고비 앞에서 남들은 다 지금 절망하고 있는데 이 바울만큼은 두려워하지 않는 이유가 뭡니까? 그는 종착점을 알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것이 끝이 아니라, 이것이 우리의 인생 끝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에게 분명 주신 말씀이 있어. 그게 뭡니까? 네가 반드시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너가 반드시 로마에 가야 한다는 주님의 말씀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바울은 두려운 것이 아니라 확신이 있었어요. 어떤 확신? 하나님이 우리를 이 고난에서 건져주시고, 할렐루야, 반드시 하나님의 계획과 인도하신 가운데 도착할 수 있다라는 확신과 믿음이 있으니까 뭐 어떻게 합니까? 절망하는 게 아니라 일어나서 하나님을 선포하는 거예요. 한 목사님이 교회 장로님이 수술을 하려고 이제 몸을 개복을 했는데 뭐 저기 폐 말기 암, 암으로 진단을 다시 받아서 수술을 다시 덮었답니다. 그러니까 이, 아, 이 목사님도 그렇고 가족들도 다 낙심해 있는 거예요. 치료를 어떻게 해야 될지, 또 암은 온몸에 퍼져가지고 전이가 되어가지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다 난감한 상황이었는데 장로님이 그 소식을 다 듣더니 이렇게 말씀하셨대요. 목사님 걱정하지 마세요. 가야 할 길이 어디인지를 알고 있으니까 저는 두렵지가 않아요. 여러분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얼마나 귀해요. 여러분 가끔 생각해보면 우리 인생의 두려움은 풍랑이 우리 앞에 있어서 두려운 게 아니더라고요. 풍랑이 우리를 두렵게 하기보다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하는지를 분별하지 못하고 어두운 상황 가운데 길을 잃어버렸을 때 그때 우리 마음 가운데 두려움이 찾아오더라고요. 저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이렇게 선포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바울과 같이 두려움과 어려움과 고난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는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광풍 앞에서 그 광풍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뒤에 모든 일을 주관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면 우리는 두렵지 않을 수 있다는 거예요. 바라기는 절망의 늪에 빠져있는 성도님이 계십니까?
바라기는 그 절망의 늪에 빠져가지고 그저 막 허우적거리며 다 포기하는 게 아니라 살아계신 주님이 함께 하시고, 그리고 성경 말씀을 통해 분명 말씀하여 주셨잖아요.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대요. 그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힘입니까? 주님이 우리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신대요. 여러분, 그게 얼마나 큰 힘입니까? 주님이 우리를 함께 하시고 동행하신대요. 그게 우리의 얼마나 큰 능력입니까? 바라기는 그 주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 가운데 새겨져서 절망 앞에서도 주를 찬양할 수 있는 믿음의 담대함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이 말씀을 읽고 말씀을 좀 정리하고자 합니다. 시편 이십삼 편 사 절 말씀이거든요. 이 말씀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아멘. 우리가 찬양으로도 많이 부르잖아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 않음은. 저는 이 말씀의 핵심이 무엇이냐라고 하면, 저는 어떤 사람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눈앞에 들어올 수 있어요. 그러나 이 말씀의 정말 중요한 핵심 뭡니까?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우리의 인생에서 여러분 영적인 상태, 믿음의 상태가 가장 좋은 시기가 언제냐라고 물어본다면, 우리가 막 푸른 풀밭, 푸른 풀밭에 누워있을 때 우리의 믿음이 좋냐? 아니에요. 그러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있을 때 우리의 믿음이 좋아지냐? 아니에요. 그것이 우리의 믿음의 좋고 나쁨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깨달을 때, 주님이 나와 동행하심을 늘 기억하고 있을 때, 그때 우리의 믿음은 더 확고하고 우리의 사명은 더 분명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바라기는 여러분의 지금 인생 속에 어떤 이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있는 성도님이 계실 수 있고, 또 어떤 성도님은 푸른 풀밭에 누워있는 성도님이 계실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여러분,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음침한 골짜기에 있는지 우리가 푸른 풀밭 위에 있는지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어떠한 상황과 어떠한 환경과 어떠한 시간과 그것에 상관없이 지금 당신은 주님과 동행하고 있습니까? 지금 당신은 주님이 함께 하심을 믿습니까? 그것을 우리의 마음 가운데 늘 되새기며 주님이 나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나와 동행하고 계십니다. 주님이 나를 사랑하십니다. 이 고백이 늘 여러분에게 고백되어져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런 고백이 있는 자에게 정말 유라굴로란 큰 풍랑 앞에서도 담대하게 주님을 고백할 수 있고 그 고난을 충분히 뛰어넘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담대함이 부어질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하루 또 이 사망의 음침함 같은 이 세상 또 살아갈 때 여러분 바라기는 꼭 기억하세요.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우리를 안위하시나이다. 이 말씀이 여러분 마음 가운데 새겨져 오늘 하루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